아재의 서재.
제이십구 부 이릉대전투 그 첫 번째. 삼국격전의 중심에 우뚝 서 있던 인물 조조의 퇴장은 이제 또 다른 변화의 경랑을 불러일으키고 있었다. 겉으로나마 한실의 존재를 인정했던 아버지 조조와 달리 조비와 그의 측근들은 이제 더 이상 유명무실한 천자 헌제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있었던 것이다. 한나라 사백 년 역사에 마침내 종말이 다가오고 있었다.
전하, 안 좋은 소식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하후돈 장군께서 어젯밤 노환으로 별세하셨습니다.
그래요?
유비에게 관우가 있다면 조조에겐 하후돈이 있다는 말을 들었던 조조군 제일의 용장 애꾸눈 잭 하후돈. 그러나 세월의 흐름 앞에서 이 불세출의 맹장도 끝내 세상을 떠났고 조비는 부친 때부터의 이 충신을 위해 성대한 장례식을 거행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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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거 장례식 분위기 참 좋습니다. <laughs> 하후돈 장군마저 이렇게 세상을 뜨고 보니 세월의 무상함이 절로 실감이 납니다. 우리 모두 고인이 된 하후돈 장군을 위하여 건배합시다. 건배!
하후돈의 죽음을 애도하며 조정의 대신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가후, 화흠, 이복, 유엽 이들은 모두 조조와 함께 수십 년을 보낸 위나라 최고의 원로 대신들이었다.
그렇게 용맹했던 사람인데 <laughs> 하후돈 장군도 세월 앞에선 어쩔 수 없었던 모양입니다.
그 예전에 여포와의 싸움 때 화살촉에 뽑힌 자기 눈을 먹어치운 그 모습, 그 생각나십니까? 그땐 정말 옆에서 보기에도 소름이 끼칠 정도였습니다.
맞습니다. 천하의 하후돈 장군이 아니면 누가 그런 대담한 행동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땐 참 대단했었더랬죠.
대단했죠.
그러고 보니 우리도 그땐 참 젊었었는데 어느새 이렇게 우리도 늙어버렸구려.
그 세월이 참 유수와 같습니다. 선왕과 함께 말달리며 전장을 누빈 지가 엊그제 같은데 그게 벌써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우리가 업어 키우던 조비가 이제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자자, 그 여러분, 말이 나와서 말인데, 네, 오늘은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무슨 얘기인지 한번 들어봅시다.
어?
여기 모인 대신들은 모든 청춘을 조씨 일가에 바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도 나름대로 뭔가 업적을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까? 아니, 그 업적이라뇨?
평생 왕의 신하로 늙어 죽을 순 없지 않습니까? 우리도 천자를 모시는 신하가 되는 겁니다.
아니, 아니, 아, 그게 무슨 말이오, 가후?
헌제는 이제 끝났습니다. 조비를 천자로 만듭시다. 유명무실한 한나라를 이제 끝장내자고요.
아니,
조조 전하께서는 차마 백성들의 눈치 때문에 헌제를 폐하지 못했어.
예.
그러나 이제 더 이상 눈치 볼 것도 없습니다. 한나라는 끝났어요. 과감하게 해치웁시다.
음, 가후의 의견이 내 생각과 같소. 어, 난 찬성이오.
나는 찬성이요.
음, 아, 찬성.
나는 찬성이요! 찬성이요!
찬성이요.
그로부터 얼마 후 위나라에는 이상한 징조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서급현의 한 시골에서는 봉황이 날아왔다는 얘기가 전해졌고 업군에서는 용이 출현했다는 소문이 나돌았다. 물론 이는 모두 조비의 측근들이 꾸며낸 각본이었다.
자, 이제 대충 분위기는 조성된 것 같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그럽시다. 시작해봅시다.
잠시 후 조비의 측근들은 천자인 헌제를 배알했다.
폐하! 안녕하셨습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니, 그런데 그대들이 어쩐 일이요?
폐하, 봉황이 날아오고 용이 출현했다는 소식 들으셨습니까?
아니, 물론 들었죠.
백성들은 이런 소식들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새로운 왕조가 출현해 번영의 새 시대를 열 징조라고요.
아, 아, 아니, 뭐라고요?
폐하, 얼굴 익힌 지도 오래됐고 하니 툭 까놓고 얘기하겠습니다.
아니, 저...
이제 그 껍데기만 남은 천자의 자리를 내놓으시지요.
갑시다.
뭐, 뭐, 뭐요?
우리 위왕 전하께 천자의 자리를 선양하도록 하십시오.
무엄하오! 아니, 신하된 자가 어찌 그런 말을 입 밖에 낸단 말이오!
선양이요.
무엄하답니다.
폐하, 이게 다 폐하를 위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말로 할 때 순순히 들어주십시오.
오늘 밤 잘 생각해 보시고 그 결정하십시오. See you later. 내일 다시 올게요.
아니, 하늘 아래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인가?
불과 아홉 살의 나이로 동탁에 의해서 강제로 천자의 자리에 오른 후 단 한 번도 자신의 뜻을 펴보지 못했던 불행한 천자 헌제. 신하들로부터 선양을 강요받은 그날 밤, 헌제는 밤새 통곡하고 있었다.
한나라 사백 년의 역사가 내 대에서 끊기는구나. 죽어서 조상님들을 무슨 면목으로 뵈란 말인가?
다음 날, 이번에는 조비의 삼촌인 조홍이 무관들을 이끌고 헌제를 찾아왔다.
어이, 천자! 아, 안녕하시오.
아니, 지금 이게 뭐들 하는 짓이냐?
아니, 이게 지금 뭐들 하는 짓이냐?
아이고야, 아유, 땡땡거리지 말아요. 이제 그 자리도 며칠밖에 안 남았는데.
뭐라고?
아, 내가 비록 군인이지만 나 원래 피 보는 거 별로 좋아하는 사람 아니요. 에? 우리 좋게 좋게 말로 해결합시다. 에? 부보랑! 부보랑!
부보랑은 천자의 옥새를 관리하는 직책이다.
부르셨소이까?
어, 부르니까 네가 왔지. 천자의 옥새를 어서 가져오너라.
뭐라고요?
뭐라고? 까마귀 고기를 먹었냐? 천자의 옥새를 어서 가져오라고.
아니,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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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옥새가 천자의 보배라는 것은 세 살 먹은 어린애도 아는 일이요. 아, 근데 어찌 신하된 자가 옥새를 내놓으라 마라 할 수 있단 말이오?
아니, 근데 이 자식이 진짜! 죽고 싶지 않으면 어서 옥새를 내놔!
허허, 닥쳐라! 이 무례한 놈들 어서 싹 물러가지 못할까!
엄마야, 말로 해선 안 되겠구만, 어? 이야!
조홍은 단칼에 부부랑 조필의 목을 베버렸다. 이미 이성을 잃은 이들의 폭력 앞에 헌제는 마침내 굴복하고 말았다.
알겠다. 옥새를 주겠다.
에?
가져가라. 어서 가져가라. 이 옥새를 줄 테니 내 이 수모와 치욕도 함께 가져가거라.
아이고, 아이고 진짜요? 진짜 주는 거죠? <laughs> 야, 다들 들었지? 천자가 옥새를 넘겼다! 만세!
그로부터 얼마 후 조비의 신하들은 번양 땅에 수선대라 불리우는 거대한 무대를 건설하고 헌제를 강제로 끌고 와서 이곳에서 치욕스런 선양의 의식을 치르도록 만들었다. 선양이란 임금이 신하에게 왕위를 넘긴다는 뜻이다.
지금부터 식순에 의거해서 선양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laughs> 먼저 한나라 전임 황제 헌제는 앞으로 나오십시오.
예,
어, 헌제는 위나라의 새 천자 조비 황제께 인수와 인감을 바치도록 하라.
나 헌제는 만백성과 하늘의 뜻에 따라 천자의 자리를 위나라에 넘기노니 조비 황제는 너그러이 이를 받아주시옵소서.
알겠다. 기꺼이 그렇게 하겠노라.
드디어 새 천자님이 등극하셨소. 만세!
만세!
한고조 유방이 세웠던 한나라 사백 년의 역사는 이렇게 종지부를 찍었다. 자, 그럼 여기서 잠시 전문가의 얘기를 들어보자.
한나라는 고조가 세운 전한 이백 년, 그리고 유수가 세운 후한 이백 년, 이래가지고 이백 더하기 이백을 하니까 이게 사백 년이거든요. 하여튼 사백 년간 중국을 통치한 중국 역사상 가장 장수한 왕조였어요. 어, 물론 중간에 왕망에 의해서 한번 멸망을 했죠. 예. 그런 다음에 그, 아, 후한, 유수가 세운 그 후한은 고조가 세운 전한과는 전혀 다른 왕조라는 주장도 있습니다만은, 어, 그 전한하고 후한은 사실상의 같은 뿌리라는 게 뭐 오늘날의 일반적인 시각이죠. 예.
춘추 전국시대 이후 중국을 최초로 통일한 게 진나라였는데 사실상 제대로 된 봉건왕조에 의한 통치가 시작된 거는 바로 이 한나라 때였거든요. 어, 오늘날까지도 중국 사람들을 한족이라고 부르는 것도 바로 뭐 이런 그 한나라의 뿌리 깊은 정통성 때문이에요. 어, 채륜, 채륜이라고 아시나 모르겠네. 하여튼 그 채륜이 종이를 발명한 사람인데 이게, 이게 바로 또 한나라 시대였고 군현제를 비롯한 뭐 하여튼 새로운 정치 체제가 정립된 것도 바로 그 한나라가 시작이었어요. 어, 또한 항우를 꺾고 어, 한나라를 건국한 고조 유방은 오늘날까지도 중국 역대 황제 중 가장 존경받는 리더십의 표본으로 불리고 있단 말이야. 어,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이 한 가지 아이러니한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무려 사백 년을 넘는 기간 동안 중국을 통치한 이 한나라가 그 아주 가장 큰 역사적 유물을 남겼는데 그게 뭐냐면은 한나라 정권의 무능으로 인해 초래된 삼국시대에 대해 혼란이었어요. 혼란. 왜냐하면은 이 혼란의 시대가 결국 중국 역사상 최고의 걸작인 삼국지연이라는 소설을 하기 때문이다. 이런 말이에요.
네, 뭐 어쨌거나 한나라의 시대는 그렇게 막을 내렸다. 때는 건안 이십오 년 시월, 헌제는 조비에 의해서 사냥공에 봉해진 후 쫓기듯이 자신의 임지로 보내졌다. 이때 그의 나이 서른아홉이었다.
형, 작은 형. 뭐야 이거? 벌써 술이 떨어졌어. 야, 얼른 술 가져와. 어? 아, 작은 형.
멀리 촉나라 외곽 낭중성. 원래 술이란 기분 좋을 때 마셔야 되는 법인데 지금 이렇게 울면서 술을 마시고 있는 이 사람은 누군가? 누구긴 누구겠나? 바로 장비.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작은 형이 보고 지고 보고 싶어 작은 형. 날 두고 먼저 가면 어떡해. 뭐야 이거? 뭐야? 어? 야, 안주가 떨어졌잖아. 야, 얼른 안주 가져와.
에, 제, 장군님.
뭐, 뭐야?
제 방금 전 식사가 도착했는데요.
야, 임마, 안주 가져오라니까 웬 식사야?
아, 저 그게 아니고요. 성도에서 임금님 보내신 사신인데요.
뭐야? 그럼 우리 큰형님이 보낸 사신이야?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럼 얼른 들어오라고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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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님 어디? 자, 장군님! 하하, 여기 계시군요. 아, 폐하께서 보내신 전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즉시 성도로 오셔서 대관식에 참석하시라는 분부십니다.
대관식이라니?
예, 어, 위나라의 조비가 찬탈의 반역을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유황수께서도 한실의 맥을 잇기 위해 대촉의 천자로 등극하셨습니다.
그래?
아, 그럼요.
그거 잘 됐구만. 어, 당연히 그래야지.
그리고 폐하께서는 어, 장군에게 긴히 할 말씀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알았어. 당연히 가야지. 지금 즉시 출발하겠다.
조비가 헌제를 몰아내고 천자의 자리에 오른 이듬해인 건안 이십육 년, 유비 역시 한실의 대를 잇는다는 명분으로 공명의 간청에 따라서 천자의 자리에 오른다. 마침내 하늘 아래 두 명의 천자가 존재하는 시대가 된 것이다. 유선은 황태자의 자리에 오르고 공명은 촉의 초대 승상으로 임명됐다. 그리고 황제에 등극한 유비의 첫 번째 일성은 이런 것이었다.
일찍이 나는 관우와 도원의 결의를 맺고 한날 한시에 죽기로 맹세했다. 짐은 이제 그 맹세의 서약을 지키고자 한다. 관우의 원수 손권과는 결코 같은 하늘 아래서 숨쉬지 않을 것이다. 관우의 복수를 위해 나는 오나라로 출병을 할 것이다.
폐하, 아니 되옵니다.
아니 된다고?
폐하, 위나라의 조비는 찬탈의 반역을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쳐야 할 것은 오나라가 아니라 위나라입니다. 복수는 사사로운 것입니다. 폐하, 부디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승상의 말뜻은 잘 알겠소. 그러나 짐의 결심은 확고하오. 오늘 이 시간부로 오나라 출병에 대해 반대하는 자는 그 누구든 용서치 않겠다.
총 병력 칠십오만, 청나라 건국 이래 최대의 병력이 동원된 대작전이 시작됐다. 오나라에 대한 유비의 복수심이 마침내 타오른 것이다. 칠십오만 대군의 선봉은 이제 유비의 하나밖에 남지 않은 동생 장비였다.
장비야, 너는 대오 토벌군의 최선봉이다. 지금 즉시 낭중으로 돌아가서 전 병력을 이끌고 본진에 합류하라. 형아, 작은 형이 너무 억울하게 죽었어요. 그래, 장비야. 우리 꼭 관우의 복수를 하자꾸나.
마침내 이릉 대작전의 막이 올랐다.